자, 여기까지 해서 잠깐만요. 무슨 동이지? 원흥. 안녕하세요. 신나는하우스 영수입니다. 오늘은 고양시 원흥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여기는 총 여섯 개 동 사 층 건물입니다. 아주 집이 예쁘고 매력적이라고 하니까요. 저와 함께 집 한번 보러 가시죠. 지금 바로 가시죠. 자, 제일 먼저 전실 소개해 드릴게요. 전실이 아주 화이트 톤에 아주 깔끔하게 네, 내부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. 우측으로 불투명 창으로 또 이렇게 막아줬고요. 좌측으로 또 키 큰 장, 신발장, 허리비 선반 만들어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해 드렸습니다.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어, 타일에 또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쪽에 또 숨겨진 게 하나 있는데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, 어, 맞아요.
어, 전실부터 집이 예쁜 게 좀 느껴지네요.
이 중문 보시, 보이시나요? 슬라이딩이 아니고 네, 미닫이로 되어 있어요.
아, 개방감 미쳤네요.
들어오셔서 네, 거실 먼저 보실게요. 거실 채광을 한번 시원하게 비춰주세요. <laughs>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공간이 바로 거실입니다.
와, 어, 너무 눈부셔요.
네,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채광이 너무 좋은 집이에요. 지금 거실 사이즈 공간 엄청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한 백 인치짜리 티비를 두더라도 충분히 시청하는데 눈이 나빠질 걱정이 없는 네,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그러게요.
천장에 실링팬 찍어주셨나요?
아, 그럼요.
아, 네. 층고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실입니다.
<laughs>
그런데 이렇게 층고가 높으면 여름에 안 시원할 것 같은데 바로 그 머리 위에 또 시스템 에어컨이 또 낮은 데 들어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안 시원할 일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 보이시는 테라스 보이시죠?
대박이네요, 집이.
네, 요거 테라스가 아주 또 기가 막힙니다. 아이고, 좀 넘어질 뻔한 거 찍혔어요? 안 되는데.
네.
지금 여기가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 이쪽이 이제 다 옆집이에요.
<laughs>
그래서 이쪽에 칸막이 설치해 주실 거고 이쪽으로 개인적인 단독 공간으로 테라스 이용하시면 됩니다. 시끄러우니까 들어갈게요.
와, 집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.
예쁘죠? 네.
네.
그리고 바로 그쪽으로 또 화면에 비춰지는 주방을 또 한번 보러 가실게요.
아, 주방 분리감이.
네, 확실히 공간 분리 확실하게 돼 있어요. 그죠?
네.
주방 또 기가 막힙니다.
음. 와, 방인가요? <laughs> 주방?
<laughs> 음, 주방 아주 예쁜 구조로 되어 있어요.
<laughs>
기역자로 주방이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. 이쪽에 가스레인지, 가스 쿡탑 넣어 드렸고 이쪽으로 싱크볼 깊고 어우 넓어요. 아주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수전도 스테인레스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주방 창 아주 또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
엄청 크네요.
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조리 공간인데 조리 공간 아주 널찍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카페, 커피 머신기 몇 개 두셔서 또 카페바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래쪽에 오브제, 오브제, 엘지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.
오브제. 비스포크보다 비싼 오브제.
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
엘지 오브제 광파 오븐 네, 기본 옵션. 여기 냉장고는 아쉽지만 기본 옵션은 아닌데 드리겠습니다.
와, 오브제.
똑같이 엘지 오브제로, 네, 똑같은 걸로 드릴게요.
<laughs> 세 개.
수납 공간 넉넉합니다. 냉장고 위에도 여기 주방에도 수납 상부장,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이쪽에 식탁 등이 엣지 있게 또 달아주셔가지고 식탁 예쁜 걸로 또 놓고 가족들끼리 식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또 짜투리 공간을 또 이용한 공간이 또 있어요.
창고인가요?
보통, 어, 보통 이렇게 창고를 많이들 만드는데 일 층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 공간, 네, 만, 만들어 드렸고요.
너무 귀여워요.
어, 충분히 뭐 볼일 보고 하시는데 문제 없이 있을 것 같고, 손도 씻으라고 또 이렇게 센스 있게, 네.
아, 너무 귀엽네요, 정말.
저를 뭐라고 하죠? 네, 달았습니다.
미니 세면대?
네.
<laughs>
그리고 이제 저희 이 층 올라가실게요. 이 층 올라가시는 공간도 여기 아래쪽에 조명 예쁘게 달아놨고 우드톤 계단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오시는 길에 요거 조명 한번 비춰주세요. 조명도 아주 예쁘게, 네, 잘 달아놨어요.
어, 포도 조명?
이 층 딱 올라오시면 바로 이 미니 거실, 아주 귀여운 거실 사이즈 공간이 나오는데, 일단 여기가 복-, 층고가 높기 때문에 바로 거실까지 같이 비춰지는 공간이에요. 이쪽에서 예, 테라스에서 노는 거 아이들 놀고 있으면 충분히 다 바라보실 수가 있고, 이렇게 미니바 이렇게 두셔가지고 또 간단하게 또 맥주나 와인 한잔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대망의 안방 공간 엄청 크지 않나요?
와우.
참고로 이 층을 안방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안방 공간 큼직하게 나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창문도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오, 요거 거실 등이 참 특이하네요. 보통 나와 있는데 이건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.
어, 매립이 제대로 돼 있네요.
네, 매립인가 봐요. 아주 예쁘게 잘 달아놨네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. 네, 이 빌트인으로 다 만들어, 붙박이로 다 만들어 주셨고요.
와우.
거울도 큼직하게 들어갔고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, 이쪽으로 또 보시면 네, 옷장까지 붙박이로 만들어 드렸어요.
헉, 내구성이 엄청 실용적이에요.
아, 네, 맞습니다. 요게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안방 사이즈가 크니까 붙박이장 따로 시공하셔서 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방 화장실 보실게요.
와, 욕조!
여기가 안방 화장실입니다. 욕조 사이즈 좋고요. 여기 욕조에 또 창문이 또 같이 있어서 운치 있게 또 시원하게 반신욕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, 네, 세면대와 변기, 이건 호텔에서만 볼 수 있죠.
잘한다.
이런 거 기-, 직접적으로 시공해 드렸고요. 젠다이 선반, 거울 슬라이드 장까지 기본 옵, 아, 기본 옵션이죠, 당연히. 네, 시공해 드렸습니다. 저희 바로 삼 층 올라가실게요.
고급 펜션 같네요.
어, 그쵸. 요런 거를 약간 펜션으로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매매로 하셔서 예쁘게.
그러게요. 일 박에 한 오십만 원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.
오, 충분하죠. 방이 몇 개인데.
주말에는 칠십만 원.
네.
<laughs> 사주세요.
그렇게. 어떻게 생각 있으세요? <laughs> 로또 돼도 생각해 볼게요.
<laughs>
네.
자, 여기가 이제 삼 층 거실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삼 층은 양쪽에 방 두 개 있고요. 메인 욕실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이쪽에 욕실 먼저 보실게요. 어, 욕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
와,
그죠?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스탠다드, 네, 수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세면기 때 이제 변기, 젠다이 선반, 신, 아, 예, 거울장, 거울 슬라이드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타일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.
그쵸?
저는 이런 회색 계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약간 무광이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또 있어요.
마, 맞아요. 이 미끄럼 방지 또 타일로 바닥도 시공을 해주셔서 아주 안전하게 샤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우측으로 또 방 하나 보실 건데, 와, 여기 채광이 너무 좋네요.
와, 이 집은 다 채광이 어마어마하네요.
맞아요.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게 삼 층입니다. 옆집 삼 층 높이랑 똑같아요. 저희는 아직 한 층이 더 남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삼 층에서도 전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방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
너무 커요.
네, 뭐 안방 사이즈 같아요.
안방 같아요.
그죠? 이쪽에 아이들 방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. 이쪽에 또 숨겨진 공간이 또 있죠. 한번 비춰주세요. 아주 깊숙하게 네, 붙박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
와우. 위에 간접 조명까지 너무 예쁜데요?
네, 이런 집 진짜 흔치 않죠?
아, 밑에 서랍장이 너무 실용적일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저희 반대편에 방 하나 더 보실게요. 야, 여기도 방 사이즈가 좋네. 자, 네, 천장 시스템 에어컨 또 기본 옵션이고요.
길쭉해요.
여기는 아이들 방 사용하셔도 되고, 뭐 드레스룸 사용하셔도 되고, 서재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원하시는 타입대로 사용을 하시는데, 여기에서 이제 키포인트는 여기 우측에 발코니 공간이에요. 일 층에 테라스 있었고, 삼 층에 또 따로 이용할 수 있는 요런 이제 발코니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.
와우.
이 천장이 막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쪽에 앉아서 이제 맥주 한잔 하시고 피자 시켜서 이제 뭐 와인 한잔 하시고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 부부가 살기 너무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이게 신혼에 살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나중에 아이들 키우면서 같이 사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어, 저는 신혼에 살고 싶은데.
돈 많이 버셔야겠네요.
아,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해야겠다.
자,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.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되는데 이왕 오브제로 맞추시는 거 같이 오브제로 챙겨 드리겠습니다. 세탁기 건조기 직렬로 키로수는 제일 큰 걸로 준비하세요.
와우. 이십사 킬로그램?
아우, 좋습니다.
<laughs>
자, 이제 사 층 올라갈 거예요. 마지막 층입니다. 힘내세요.
어, 전혀 힘들지 않아요.
아, 그래요?
전 왜 힘들죠?
아, 나이가 있으셔서.
자, 여기가 사 층 공간입니다. 이 복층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층고가 높아요. 제 키가 백팔십인데 닿지를 않아요.
와. 네? <laughs> 어.
이야, 엄청 높, 엄청 높아요.
<laughs>
그리고 이쪽 공간이 너무 좋아서 따로 이제 방 같은 걸로 이용하셔도 좋겠지만 지금 이렇게 이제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것처럼 빔 프로젝트, 빔 프로젝트 두시고 이렇게 영화관처럼 느낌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채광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 이제 암막으로 블라인드 설치하시면 참 아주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너무 예쁘네요.
그리고 이쪽 공간도 공간인데 이쪽에도 공간이 좀 엄청 커요.
와.
이쪽에 전부 다 붙박이 장 만들어 드렸고요. 안쪽으로 한 번만 쭉 비춰주세요. 안쪽 깊숙이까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
와, 엄청 깊어요.
네, 자주 안 쓰는 짐들은 이쪽으로 보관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쪽에 또 안 보이니까 큰 짐을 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여기까지 다 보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고양시 원흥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만나보셨어요. 여기는 총 여섯 개 세대의 타운하우스가 준비되어 있고요. 타입은 전부 다 똑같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주위 생활 인프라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일단은 도래울, 초, 중, 고등학교가 전부 다 도보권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이케아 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요. 지금 여기 보이시는 예쁜 짐들 예쁘게 꾸미시길 원하시면 이케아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주위에 뭐 대형 마트라든지 뭐 생활 편의 시설들이 충분히 다 들어가 있고요. 원흥역이 차로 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교통권도 괜찮고요. 일단 중요한 건 여기 분양가가 일억이나 인하됐어요. 혹시라도 집이 너무 많이 마음에 들어서 분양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기회에 좋은 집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신나는하우스 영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